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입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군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죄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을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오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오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집이여 보라, 내가 한 나라를 먼 곳에서 너희에게로 오게 하리니 곧 강하고 오랜 민족이라. 그 나라 말을 네가 알지 못하며 그 말을 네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 화살통은 열린 무덤이요 그 사람들은 다 용사라. 그들이 네 자녀들이 먹을 추수 곡물과 양식을 먹으며 네 양떼와 소떼를 먹으며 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열매를 먹으며 네가 믿는 견고한 성들을 칼로 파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 그들이 만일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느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 신들을 섬겼은즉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이방인들을 섬기리라 하라. 아멘. 음, 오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과 유다의 반역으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십 절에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근데 성벽이라 그래놓고 그 다음에는 또 가지만 꺾어버리라 이랬습니다. 근데 난외주의 일 번에 보면 포도나무, 이게 성벽이란 말과 포도나무란 말이 유사한 단어로 쓰였, 그 히브리어 단어로는 아마 유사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성벽에 올라가, 그 이제 난외주로 따르자면 포도나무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가지만 꺾어버리라. 그러니까 그 기세를 충분히 다 살리거나 그러지, 살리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모양새만 겨우 유지하게 남고 자기의 기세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꺾여 있는 상태로 만든다는 겁니다. 이름만 남게 만드는 거죠.
이게 성경 안에서, 성경 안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상징하는 것이 뭐 예를 들면 무화과 나무다, 혹은 포도나무다, 이렇게 몇 가지가 나옵니다만은 어쨌든 가지를 다 꺾어버리는데 밑동을 베어버리지는 않으십니다. 왜? 이 이스라엘 자손들은 언약의 백성인데 비록 이스라엘 자손들이 언약을 배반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실 그 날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십팔 절에도 유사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이게 이제 십 절하고 같은 내용이죠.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않고 가지만 꺾듯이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이방 민족이 쳐들어옴으로써 치는데 진멸하지는, 여리고성처럼 불태워서 싹 밀어버리지는 않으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이건 전적으로 은혜지요. 그 잔인한 이방 민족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꽁꽁 걸어 잠근 성을 그야말로 밀어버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들이 진멸하지 않는, 완전히 불태워서 완전히 없애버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보호하시고 남은 자를 두어서 그 언약 백성을 잇게 하여 주시는 겁니다. 십일 절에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이게 원인이죠. 심판의 원인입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이 십이 절부터 나오는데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계시지 아니한다. 계시지 아니한다. 하나님의 믿음이 없이는 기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계신 것과 계신 것을 일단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다고 선언하는 인간들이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아니 이것들이 이건 극심한 반역이죠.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반역입니다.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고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이게 그때 당시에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을 지켜주실 것이고 우리는 부자가 될 것이고 솔로몬의 그 영화를 회복할 것이라고 거짓 예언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달고 있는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죄악을 지적한 것이 아니라 거짓 예언을 해서 백성들에게 그야말로 언발에 오줌 누기만 해놨습니다. 언발에 오줌을 싸봐야 눌 때만 따뜻하지 돌아서면은 다시 더 심한 동상에 걸리는 거죠.
십삼 절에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선지자들이라고 있는 것들이 다 거짓 예언을 쏟아내는 이런 상태. 백성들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믿음이 없는 얘기를 하고, 선지자들은 거짓 예언을 해가지고 백성들의 귀에만 좋은 소리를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이것을 반역으로 규정하신 것입니다. 십사 절에 그래서 내가 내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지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에 있는 이 말씀을 불이 되게 해서 이 백성들을 불사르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다고 배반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여기 살아있다, 이걸 보여주신다는 거죠. 근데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시는데 하늘에서 돈벼락을 내리시는 게 아니라 이 백성을 불사르리라. 예루살렘, 예루살렘에 있는 이 백성들을 파멸시키는 것을 예레미야의 입에서 나온 말씀대로 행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한 나라를 먼 곳에서 부를 텐데 강하고 오랜 민족이라 그랬습니다. 그 나라 말을 네가 알지 못하며 말이 안 통할 정도로 먼 곳에서 온 백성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근처에 있는 에돔, 이집트, 그리고 아람, 모압, 암몬, 모압, 암몬, 아람, 이스라엘, 에돔 이 동네는 거의 말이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그 말들이 대충 이렇게 어, 서로 뭐 거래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서로 통하지요. 그런데 이건 아예 말을 알지 못하며 바, 말을 깨닫지 못하는 그 정도로 주변이 아니라 아예 아주 멀리서 온 민족. 근데 그 고대에, 그 고대에 이 원래 원정으로 군사를 일으키는 자체도 힘든 시절에 아예 말이 안 통할 정도로 멀리서부터 그렇게 원정 오는 군대가 있다. 그럼 그 나라가 허약한 나라가 겨우겨우 빚을 내가지고 이까지 오는 그 정도의 국력 갖고는 공격하지도 못합니다. 그야말로 그 주변을 다 삼키고 엄청나게 강한 나라. 그러지 않으면 이렇게 말이 안 통할 정도로 멀리서 쳐들어온다는 거는 그 보급선 되기도 힘든데, 그런데 그렇게 쳐들어온다. 이스라엘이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정도의 강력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음을 보여줍니다.
그 화살통은 열린 무덤이요 사람들은 다 용사라. 그렇다는 얘기는 아주 잔혹하고 아주 강한 민족인데 그 사람들은 다 용사라. 한 명 한 명이 너무 강해가지고 맞서 싸우기도 힘든 그런 상태이고, 그들이 와서 모든 풍성한 복들을 다 가져가거나 파멸해 버린답니다. 그야말로 무자비한 인정사정 볼 것 없는 그런 심판이 있을 것이란 거죠. 멀리서 아주 강한 민족이 와서 그야말로 한 명 한 명이 다 강해서 도저히 이스라엘 자체로는 이길 수 없는데 그들이 완전히 파멸할 때도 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을 기억하사 진멸하지는 아니하시리라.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위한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들이 만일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느냐 하거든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 신들을 섬겼은즉, 하나님께서 그 원인을 다시 한번 지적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벌어졌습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부인했지 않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너희들은 너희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방 신들을 섬겼지 않느냐? 그래서 이런 심판이 닥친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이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 아니라 이방 땅에 가서 이방인들을 섬겨야 될 것이다. 과연 그 말씀대로 바벨론으로 온 이스라엘이 다 잡혀가서 이방인들을, 바벨론 사람들을 섬기고 종노릇하고 거기서 그, 어, 큰 강 옆에서 운하를 파는 일에 동원되어서 고생고생을 칠십 년 동안 하게 되었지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파멸에 대한 예고를 합니다. 이 긴 예레미야서를 읽는 동안 계속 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징징징징징 이어지는데 그야말로 지루할 정도로 이어지는 이 죄악에 대한 지적과 파멸에 대한 예고, 그로 인하여 당할 비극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애통하는데 그게 한두 번 하고 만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 이 긴 내용 동안 계속 이어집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경고라서 그렇게 애타게 자기 백성들을 찾으시는 그 음성을 들려주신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사악한 마음은 미혹되어서 하나님을, 이 애타는 음성을 배반하고 그야말로 죄악을, 심판을 향하여 달려가는 길을 택해버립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신의 성품 자유의지, 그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거역하고 멸시하기까지 하는 그런 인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진멸하지 않으시고 남은 자로 언약을 이어가시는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그 자비와 은혜밖에 없습니다. 그 자비와 은혜를 의지하고 오늘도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계속 안타깝게 돌아오라고 손짓하고 계시는데 이 음성을 의지하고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의지하여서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